왔어야 되는데. 아. 어우, 어우, 예, 안녕하세요. 요즘 비가 지지구리하게 계속 왔잖아요. 그래서 쌀이버섯이나 쌀이버섯이나 꽃송이나 등등 좀 있나 산행을 시작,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런 그루터기에서 다른 지역에서는 많이 따더라고요. 그래서 요 꽃송이, 꽃송이 구강자리를 지나면 쌀이, 보라쌀이, 보라쌀이 구강자리까지 한 바퀴 뺑, 뺑 둘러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해마다 여기쯤 어디에서 나왔는데, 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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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저기를 보세요. 저기를 보세요. 아주, 이야, 여기에 꽃송이가 있었네. 꽃송이를 불과, 불과 얼마 안 올라와서 하나 봤습니다. 아주 튼실한 꽃송이. 아, 이런 날은 애인을 들고 왔어야 되는데, 야, 애인이 오늘 못 왔어요. 야, 꽃송이. 야, 어디 향. 으, 으, 와, 오, 아, 향 좋고. 자, 오자마자 한 덩어리 땄습니다. 꼭 느낌이 오늘 대박을 칠 저럴 느낌이었습니다. 가방, 가방 꺼내고 뭐 있겠어 하고 그냥 왔는데, 어, 가방, 하늘비 제일 간단한 가방. 오늘은 당 떨어지면 먹는 피임약도 안 갖고 왔네. 아, 또 한번, 이거는 뭐 굴라 그러다가 나는 건 아닌가 봐요. 이렇게 하나 딸랑 나고, 십리 가다 하나 나고, 하나 나오고, 이십 리 가다 하나 나오고 그럽니다. 이 버섯 중에서는 이 꽃송이가 찾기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그냥 먼데, 저 먼데 있어도 그냥 촥 보이니까.
이야, 저 먼 데서 보고 이게 또 여름능인가 하고 또 어휴, 백 미터 달리기 하듯이 달려왔는데 여름능이는 아니고, 야, 여름능이 똑같죠? 야, 이 아랫도리도 똑같네. 위도 똑같고, 야, 어휴, 괜히 가슴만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어휴, 저, 저, 먼 데 있는 걸 봐봐요. 똑같으니까는. 어휴, 와, 송이다, 송이. 송이, 송이. 송이, 송이. 뭔 송이? 잣송이. 잣송이. 이것도 송이죠? 잣송이. 아까 이거 딴 거는 꽃송이. 요건 꽃송이. 어우, 송이가 아주 엄청나네, 이렇게. 송이가 이렇게 엄청나요, 엄청. 어, 어우, 발로차 송이. 음, 발로차 송이. 발로차 송이입니다. 지금은 이런 송이는, 아, 아까운데 되게 많이네, 송이가. 아깝기는 한데 저런 건 못 써요, 이제. 어, 조금 훤한 햇빛이 투여되는 곳으로 발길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옮겼습니다. 옮겼습니다. 옮겼는데도 없습니다. 옮겼는데도 없습니다. 아, 조금 더 있어야 되나? 여기는 구월달, 시월달에도 나오더라고. 이 지역은. 늦게, 늦게 나오는 것들이. 아우, 개뿔, 첫끝발이 똥끝발이라고. 씨. 오자마자 그거 하나 봐가지고 또 오늘, 아, 가방도 안 갖고 왔는데 또 대박 날래나 그랬더니 그게 개풀이나 이거 하나 딸랑입니다, 아직. 그래서 이제는 보라싸리, 보라싸리 버섯 자생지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여기는 잣나무밭을 지나왔기 때문에 이제 송이는 끝이고, 어디 한번 보라싸리가 아직 일르긴 일러도, 음, 많이 일를 거예요. 여기는 한 칠월 말쯤 돼야 나오는 곳이니까. 그런데 요새 비가 계속 이렇게 하늘빛 땀처럼, 땀방울처럼 주절주절 주... 이게 제굴피. 이게 옛날에 동네 어르신이 벗겨가고 이렇게 새로 나온 거. 근데 굴피는 벗기려면 지금 벗겨야 돼요. 지금 장마통에 벗겨야 잘 벗겨져요. 얼른 가볼까? 싸리가 나오는 싸리 밭대기에 왔는데, 싸리 밭대기입니다, 여기가. 보라싸리 자생지에 도착했구먼요. 도착했구먼요. 근데 아직 안 나왔습니다. 보라싸리. 보라싸리 아직 안 나왔고. 아우. 아, 알았어. 왜 또 그렇게 꽥꽥대냐? 나를 또 반기냐? 응, 안 나왔어요. 보라싸리 아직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돋는 것 좀 보여드릴 수 있나 기대를 했는데, 응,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응, 이렇게 돋는 포자 형성도 아직은 안 돼 있습니다. 이런, 이런 버섯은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어우, 아유, 또 혼날라. 따지도 않으면서 자꾸 낫으로 툭툭 치고 다닌다고 혼났는데 또 혼나게 생겼습니다. <laughs> 용서해 주십시오. 또 혼나게 생겼습니다. 괜히 건드려 가지고. <laughs> 아, 쌀이 나오는 거 어떻게 좀 보여드릴랬더니 정말 쌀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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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왔네 아직. 아, 안 나왔어. 여기가 아주 쌀이 버섯하면 여기가 아주 정말 밭인데, 어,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습니다. 어, 오늘도 엄청 덥네요. 그죠? 엄청 더워요. 넌 또 뭐냐? 아, 또 낫으로 치지 마라. 이제 그러고, 그러고도 낫으로 또 치네. 아, 야, 저기 독버섯 하나 있네. 독버섯. 어우, 이건 뭐냐, 이건. 뭔 난쟁이 우산처럼 생겼냐?
난쟁이 우산처럼 생겼구나. 너는 뭐니? 너는 뭐니? 너는 뭐니? 이야, 이거 그거 아니에요? 저기 아는 지인분이 이거 따다가 뭐 버터에 칠해 먹었다 그러더니 버터가 아주 칠해져 있네. 이렇게 이렇게. 이야, 맛있다 그러더니 맛있긴 뭔, 아우, 악. 와, 와, 와. 와, 저기를 보세요. 마탱이 간, 마탱구리가 간, 이거 진작 왔어야 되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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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탱구리가 간, 와, 꽃송이. 그래도 먹을 수는 있겠는데요? 내 거. 내 거. 이야. 와, 엄청 커. 엄청 큰데, 응, 살짝 맛이 갈라 그래. 살짝 아주. 요거 한번 따보겠습니다. 살짝 아주, 아주 살짝 맛이 갈라 그러는 거. 한번. 아, 야, 진작 왔어야 되는데. 아. 어우, 어우, 씨. 너무 힘을 줬나? <laughs> 어우, 너무 힘을 줬나봐요. 흥분해갖고, 이야, 어우, 이만한 거. 이야, 근데 맛이 안 갔어, 아직까지는. 이야, 두 개 땄습니다, 두 개. 왕탱이 집만한 거. 어휴. 야, 이거 하나 들어가면 여기 꽉 차겠다. 어, 여기 또 있네, 여기 이거. 어우, 이거. 야, 야, 여기에서 요 소나무, 소나무 그루터기에서 이렇게 땄습니다. 고맙다. 이야, 꽃송이 따러 다닌 이래 두 개 이상 따보기 처음이네. 난생 처음에 두 개를 따봤습니다. 꽃송이. 아, 여긴 진짜 송이 밭인데, 진짜 송이도 한번, 여름 송이 한번 나왔나 봐야 되겠는데요. 진짜. 아우, 어우, 아파. 어우, 아까 따다가 넘어진데, 아우, 씨, 아파 죽겠네. 아우, 애인이랑 같이 다녀야 이렇게 넘어지면은 아픈데 호해달라 그러지? 아우, 여기는, 아우, 야야야야야. 왜 목을 짜, 딸라 그러냐. 어우, 여기는 없, 여기는 없습니다. 와, 저게 뭐냐? 저건 무슨 밤버섯이냐? 갈버섯이 벌써 나왔나? 갈버섯? 어우, 이거는 송이가 아니고, 아, 밤버섯이라고 하는 게 나왔는지 저기에 뭔 버섯이 보이죠? 버섯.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니구나, 무당. 무당이로구나, 무당버섯. 여, 여기서는 갈버섯, 갈, 갈나무 말쑥에서 나온다 그래서 갈버섯이라 그랬는데 부르는 명칭이 많더라고요. 어, 여기도 있어요. 버터, 버터버섯, 버터버섯. 이거 아는 분이 따다가 버터를, 버터를 발라 먹었더니 그렇게 맛있더래요. 그래서 이거는 오늘부터 버터버섯이야, 버터버섯. 근데 버터버섯 먹, 먹는 방법은, 아우, 이 대궁은 맛 대가리가 없대요. 그래서 이 뒤에를 요렇게, 음, 요렇게 벗겨내고, 이 대궁까지 갖고 다니려면, 아, 요렇게 이 뒤에 털은, 털, <laughs> 털은 벗겨내고, 요렇게. 그리고 이 대궁도 필요가 없어요. 이것도. 이것도, 이건 맛이 없대요. 그래서 요거만 소금물에 삶아가지고 버터를 발라서 먹으면 아주 굉장히 맛있다는데, 아, 먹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나도. <laughs> 근데 그, 이거, 이거, 이거 드신 분이 아직도 살아있는 거 보면은 뭐 독성은 없는 거겠지요? 이거 한번 정말 먹어볼까? 마루타? 마루타식으로? 갔다가, 아, 뭔 애인들이 가까운 데 있어야 이거 애인이라도 주지. 아야야야야. 아, 그래. 소금물에 삶아서. 근데 버터가 없는데 어떡하지? 버터가 없는데? 그냥 저장고에 넣었다가 애인 오구덩 줄까? 여기다가 넣어갖고 가보겠습니다. 버터버섯. 아, 저기 소나무에서 정말 쌀이가 나왔네. 소나무 쌀이. 야, 저런 건 못 먹나? 어우, 나 또 소나무에서 이렇게 또 쌀이 나오는 것도 처음 봤는데요? 이게 송이쌀인가? 그러면 송이쌀이? 야, 송이쌀이. <laughs> 이거 그러면 송이쌀이에요, 이거? 소나무에서 나와서? 이 조그만 거. 이거는, 어우, 이거는 꽤 큰데. 야, 이 송이쌀이 같은데, 송이쌀이, 송이쌀이. 또 건들기만 하고 가야지. 저거 또 따지도 않으면서 또, 또, 또 혼난다고, 그죠? 송이쌀이를 봤습니다. 송이쌀이. <laughs> 아니야, 송이쌀이 정말 아니에요. 저거, 전 몰라요. 또 송이쌀이라고 저거 하지 말아요.
어, 제, 저 소나무에서 나와서 송이쌀이라는 거예요. 어, 터널, 터널을 빠져서 나가야 돼요. 지금 터널을 빠져서 요렇게 좁은 데 빠져나오냐고 내가 고생했네. 개고생했네. 와, 저기 아마 저 마누라는 저기 못 빠져나왔을 거야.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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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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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야, 꽃송인데? 야, 꽃송이가 참나무 그루터기 옆에서 나오네. 야, 이게 뿌리가 여기까지 가서 나오는 거겠죠? 이거는, 그죠? 뿌리가, 응, 그루터기면은, 아야야야야야, 굴러간다. 그루터기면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 야, 참나무 그루터기에서, 어우, 꽃송이가 나왔습니다. 따보겠습니다. 덜렁덜렁덜렁덜렁. 어우, 뭔, 뭔, 시계 불알처럼 덜렁덜렁덜렁 되냐. 어우, 이야, 땄습니다. 오늘 세 개. 참나무 그루터기에서 꽃송이를 땄습니다. 좀 있으면 저 버터버섯 버려야 되겠는데요? 좀 있으면 저 버터버섯 버려야 될 것 같아. <laughs> 버터버섯. 여기에 꽉 차면은 그거 버려야지 어떻게 해요, 그죠? 음. 전체적으로 싹, 싹 돌라봐야 겠습니다 하는데, 여기도 뭔 버섯이, 독버섯이 쫙 돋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이렇게 크게 나고 있는데, 정말이지 뭔 그루터기에서, 잣나무, 소나무 그루터기에서 난다는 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요건 조그맣잖아요. 그죠? 요거 일주일 있다가, 요게 조그마니까는 딸 필요는 없고, 음, 일주일 있다가 애인 데리고 와서 따가겠습니다. 그때까지 잘 계셔. 애인 올 때까지. 아, 저거 일주일 정도 있다 오면은 이만해지겠죠? 그죠? 그죠? 어, 일주일 있다 오면은 딱 그만해질 것 같아요. 늦꽃송이가 나왔습니다. 여긴 뭐 이렇게 길 옆이래 가지고, 이렇게 길 옆이래 가지고 붙어 있을래는지나 모르겠네. 일주일 후에도. 그러면 아무나 따가라, 아무나 따가라. 아, 여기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 여기 있구나. 또 하나가. 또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주먹만 해요. 주먹, 주먹만 해. 주먹만 한데 요거는 다, 다 큰 것 같아요. 그죠? 주먹만 하긴 해도. 그래도 놔둬볼까요? 일주일 있다가 애인이랑 그래도 두 덩어리는 따야 되니까는 놔둬보라고. 아니면 따라고. 핀 거라고. 그래, 요건 놔둬볼게요. 일주일 있다가 애인이랑 <laughs> 이렇게 감춰놓고, 음, 애인이랑 아, 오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laughs> 연금술사, 위장술사, <laughs> 위장술사. 아, 이렇게 꽃송이 버섯은 이렇게 먼 곳에서도 이렇게 다 보이기 때문에 뭐 돌아나거나 그러는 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바퀴씩만 이렇게 돌아보면, 음, 샥 봐도 없고, 없으면 끝. 그러면은 오늘 산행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하려 그랬는데, 이 소나무 여기에서 어, 또 버섯이 나오는구나. 조금 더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렇게 이렇게 산에 다닐 적에 조심하셔야지. 저렇게 저 말벌집이 저렇게 있으면은 잘 안 보이잖아요. 그죠? 저런 거 모르고, 어, 저렇게 가다가는 큰일 나요, 정말. 그래서 사, 산행하시다가 저런 거 꼭 조심하셔야 돼. 저렇게. 저 발로 차보라고요. 발로 차보라고? <laughs> 저걸 왜 발로 차요? 저 보초병도 있네. 보초병이 쳐다보고 있네. 저런 건 발로 차면 안 되고, 발로 차면 안 되고. 아유, 안 맞았다. 에이, 그냥 가요. 안 맞았어.